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요르단의 암만, 이곳의 고풍스러운 건물들이 어우러져 아름다움을 자아냅니다. 모래색 벽돌로 지어진 이 건물들은 독특한 매력을 뽐내며 도시의 역사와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암만의 거리를 걷다 보면 지역 주민들의 친근한 모습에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한자리에 앉아 여유를 즐기는 어르신의 모습은 이곳 사람들의 생활 리듬을 느끼게 해줍니다. 대화와 교류가 이루어지는 공간은 여행의 또 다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암만에서는 결혼식과 같은 특별한 순간들도 많이 찾을 수 있습니다. 한 장의 사진처럼 아름다운 커플이 함께하는 순간은 요르단의 축제와 기쁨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곳의 다양한 문화와 함께 사랑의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여행의 큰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 카나리 호텔 암만은 깨끗하고 넓은 객실과 훌륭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3성급 호텔입니다. 맛있는 조식과 친절한 직원들이 있어 편안한 여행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카나리 호텔 암만은 16개의 다양한 객실을 보유하여 다양한 숙박 요구를 충족시켜드립니다. 특히 3세에서 9세까지의 어린이는 무료로 숙박이 가능해 가족여행에 이상적입니다. 세련되게 꾸며진 공간에서 편안한 숙면을 취하며 요르단 여행의 휴식을 만끽하세요. 카나리 호텔은 편리한 위치와 함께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빨래 서비스와 룸 서비스는 물론 모든 객실에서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하여 여행 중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공용 공간의 쾌적함과 청결함은 여행객들에게 높은 만족도를 선사하며 매일 청소 서비스를 통해 항상 깨끗한 환경을 유지합니다. 호텔 내 아늑한 커피숍과 레스토랑에서는 다양한 요리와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신선한 커피와 간식은 물론 풍성한 조식 뷔페도 준비되어 있어 맛있는 아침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룸 서비스도 제공되어 편안한 객실 내에서 식사하며 휴식을 즐기는 완벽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카야 호텔 암만은 편리한 위치와 친절한 직원들로 대만족하는 숙소입니다. 무료 주차와 청결한 시설, 맛있는 조식도 매력적입니다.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추천합니다. 카야 호텔 암만의 객실은 편안함과 편리함이 조화를 이루는 공간입니다. 다양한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어 피로를 풀 수 있는 안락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특정 객실에서는 발코니나 테라스가 있어 암만의 멋진 경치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은 투숙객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여 편안한 숙박 경험을 선사합니다. 무료 와이파이는 물론 주차와 세탁 서비스도 마련되어 있어 여행의 불편함을 덜어줍니다. 매일 청소 서비스 덕분에 항상 청결한 환경에서 머무실 수 있습니다. 카야 호텔 암만은 스파를 비롯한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최적의 공간입니다. 피트니스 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휴가 중에도 운동을 통해 일상적인 건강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수영장에서 시원한 여름을 만끽해보세요. 매일 아침 제공되는 맛있는 무료 조식으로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하세요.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어 모든 입맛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식사 공간은 아늑하고 편안해 좋은 친구들과의 대화에도 완벽한 장소입니다. 카야 호텔 암만은 암만의 문화 명소와 가까운 위치에 있어 관광하기에 최적입니다. 왕립 자동차 박물관과 같은 예술적인 공간도 8.8km 거리로 오리지널 작품을 감상하고 구매할 기회도 제공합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해 특별하고 기억에 남는 여행을 만들어 보세요. 암만에 위치한 오팔 호텔은 현대적 시설과 편안한 분위기를 제공하며 가족여행객에게도 적합합니다. 친절한 직원과 훌륭한 아침 식사로 더욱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암만의 오팔 호텔은 최신 시설을 갖춘 74개의 아늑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함께 편안함을 추구하며 체크인은 오후 2시부터 가능합니다. 가족여행객을 고려해 5세에서 6세 어린이는 무료 숙박이 가능해 더욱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팔 호텔은 암만의 중심부에서 약 20km 거리에 위치하여 여행객들이 도시를 탐험하는 데 최적의 장소를 제공합니다. 공항까지는 단 15분이면 도착할 수 있어 편리하며 리모델링된 최신 시설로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이 호텔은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손님의 편안함을 극대화합니다. 24시간 룸서비스, 세탁 서비스 및 무료 와이파이 등 여러가지 서비스가 마련되어 있어 편리하고 쾌적한 숙박 경험을 보장합니다. 오팔 호텔 내에는 아늑한 레스토랑과 커피숍이 있어 다양한 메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더불어 24시간 제공되는 룸서비스로 편안한 객실에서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으며 할랄 식당이 운영되어 이슬람 식이 요구도 충족합니다.